지아의 썬데이 기탐.
안녕하세요, 송지아입니다. 네, 오늘 공간계 이펙터를 가지고 나왔어요. 짠! Artec사에서 나온 Stereo Chorus CHR-3. 이 박스에는 아날로그 모델들이 주로 들어있는 거를 제가 많이 봤고요. 안에 보시면 자, 건전지 구 볼트, 그리고 Stereo Chorus CHR-three라고 강하게 red로 딱 박혀있네요. 네, 역시 이름 그대로 스테레오 코러스라서 자, 스테레오 단자에 여기가 지금 아웃풋이잖아요. 앰프 연결한 이 단자에 어, 앰프 연결을 두 앰프를 두 대로 연결을 하면은 그만큼 더 풍부한 스테레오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그러, 그렇게 되어 있는 코러스라고 하네요. 자, 여기도 인풋 그리고 구 볼트 아답터 연결, 음, rate time 조절, depth 깊이, 뭐 코러스의 깊이, 그리고 매뉴얼, 얘는 high control을 할 수가 있는데 그 코러스 음역대에 높낮이, 뭐 높음, 뭐 고음, 뭐 이런 음역대 조절하는 거인 것 같고요. 피드백, 피드백도 조절해서 더 풍부한 코러스 사운드를 들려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Artec사에서 나온 스테레오 코러스. 자, 강렬한 디자인. 아, 그리고 뒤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건전지를, 어, 건전지가 하나 더 들어가 있네요. 네, 저희는 건전지를 안 쓸 겁니다. 어쨌든 <laughs> 건전지가 있고, 그리고 건전지 이쪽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자, 바닥에 놨을 경우에 좀 흔들릴 경우가 있, 흔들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 있는 게 여기 이제 하나하나씩 하나, 둘, 이렇게, 이렇게 하나하나씩 붙여서 딱 평평한 바닥에 고정시킬 수, 고정시킬 수 있게 딱 했을 때 그렇게 고정하라고 그런 것도 들어가 있고요. 건전지도 들어가 있고요. 그러면은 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지아의 썬데이 기탐, 네, 송지아입니다. 벌써 연말, 와, 내일이면 마지막 날이에요, 여러분.
지금 굉장히 녹초가 되어 계신 분들도 많고, 그리고 여전히 술을, 술과 함께 친구들과 함께 지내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몸 건강히 잘 챙기시고요. 가뿐한 마음으로 새해를 맞을 준비, 어, 다 같이 하시, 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 썬데이 기탐에서는요, 아, 자, 코러스 이펙터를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 Artec에서 나온 거고, 코러스, 어, 아날로그 코러스고 씨에이치알 쓰리라는 모델명을 가지고 있어요. Artec 코러스는 Artec사에서는 어쨌든 좀 굉장히 정교하고 뭔가 단단한 느낌의 이펙터들이 많고요. 그 거기에 맞물려서 이 아날로그 코러스도, 어, 상당히 기대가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우선은 펜더 앰프에 연결을 했고요. 자, 생톤으로 clean tone, humbucker pickup, 어, single pickup. 자, 코러스 같은 경우에는 soloing이나 이런 거에서도 뭐 잘 묻히면은, 어, 멋진 soloing 연주를 할 수가 있기도 하지만, 우선 뒤에 backing으로 깔리는 배경음에 더 어울리는 그런 이펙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모두 다, 다 십이, 열두 시 방향에 놓고 펜더 clean tone에서 자, 연말하고 잘 어울리는, 네, 되게 예쁜 소리가 나죠. 자, 이 rate time과 depth, 매뉴얼, 그리고 피드백 이 네 가지의 knob로 되어 있고요. 보시면 rate time은 그 코러스가 진행되는 음의 빠름 정도의 스피드라고 보시면 돼요. 두두두두두두. 자, rate time이고 depth는 그 울림 간격의 깊이, 더 깊숙이 치고 들어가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얘 매뉴얼이라고 있는 건데 이거는, 어, 하이, high랑 height랑 관련이, height control하고 관련이 많고요. 뒤에 치고 나오는 피드백 음역대에 high음을 더 부각시켜 줄 때 올리면 그 high 쪽으로 치고 나오는 코러스 음이 어, 더 부각이 되고 있어요. 줄여주면 하이음은 약간 깎이는 되게 미세한 차이인 건데 어, 이 knob는 왜 달려있는지 솔직히 저는 잘 못 느끼겠네요. 네. 별로 안 써도 정말 미세한 차이라서 공연할 때는 느낌이 별로 없어요. 자, 피드백은 역시 뒤에 나오는 그 코러스에 치고 나오는 음의 네, 그 길이 정도 하면은 되게 짧아지죠. 네, 이렇게 뒤로 가면 더 많이 치고 나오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코러스 제품 자체는 소리에 얼마나 예쁘게 그 음 하나하나를 감싸냐 여기에 대해서 이제 quality가 나눠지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지금 펜더에서 한번 들어봤고 이제 마샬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마샬은 좀 더 카랑카랑한 소리가 날 것 같은데, 네, 조금 더 clean tone이죠. 조금 더 clean tone이라기보다는 좀 더 bright한 clean tone입니다. 그러면은 앞에 front 시, front pickup으로 넘어가서 네, 이런 톤에 그대로 열두 시 방향에 우선은 다 놓고 네, rate time이 너무 이렇게 스피드가 빨라지게 되면요, 어, 좀 더 사이키델릭, 몽환적인 느낌을 더 많이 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좀 더 줄여서 좀 더 예쁜 소리를 낼 수 있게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우선 마샬 소리도 지금 들어봤고요. 중요한 건 여기 보시면 어, 보통 이펙터는 모노로 빠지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 코러스 같은 경우에는 앰프 두 개를 사용해서 스테레오 효과를 낼 수가 있어요. 근데 왜 구, 어, 여기 잭이 하나만 낄 수 있게 돼 있잖아요. 자세하게 모노 잭으로 되어 있는 잭이 있고 스테레오 잭으로 병행할 수 있는 잭이 있는데 스테레오 잭을 사용해서 양쪽으로 갈라주시면 두 가지 앰프를 어, 한꺼번에 사용을 해서 더 극적인 스테레오 효과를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여기서 들려드리고 싶은데 어, 뭐 들려드릴 방법이 지금 당장은 솔직히 없어서 나중에 공연 때나 어, 코러스를 쓰는 그런 뭐 기회가 되면 그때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이펙터들이 종종 나오거든요. 스테레오 어, 이페, 잭을 사용해서 스테레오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그런 잭. 그러면은 나중에 그런 이펙터를 또, 또 만나게 됐을 때 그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코러스 자체는 어, 그래서 설명을 해드리거나 뭐 왈가바, 왈가불가 할 거 뭐 이런 건 별로 없는 것 같고요. 어, rate time이 좀 더 다른 코러스에 비해서 더 도드라지고 길고 depth가 좀 더, 음, 좀 더 깊이 파고들 수 있고, 그리고 매뉴얼이라는 어, 뭐 하이, height 컨트롤을 할 수 있는 소리 음역대 컨트롤까지 내장이 되어 있고, 피드백 또한 뒤에 치고 나오는 음역대도 길게 뽑아주는 그런 스테레오 코러스였습니다. 디지털 코러스랑은 어, 좀 느낌 자체가 좀 많이 달라요. 원래 이런 코러스 자체가 아날로그가 더 사람의 감성을 더 적게 하는 그런데 일가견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함께 해본 씨에이치알 쓰리였고요. 음, Artec에서 나온 코러스 여러분 쓰시면 좀 더 풍부한 사운드를 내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예, 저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어, 연말이기도 하고 여러분들 몸 관리 아까 잘 하시라고 했는데 제가 조, 어, 얼마 전에 좀 마, 많이 아팠거든요. 그러면서 건강이 정말 최고라는 거를 또 새삼 느꼈습니다. 여러분들도 건강 조심하시고요. 즐거운 연말 보내시고 즐거운 새해 또한 예, 맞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선데이 기타 송지아였습니다. Happy New Year!
지아의 썬데이 기타.